존나 흥겨운 드라마 이다. 어. 디가노 시간이 없어. 빨리 빨리. 그래 그래 빨리 빨리. Let's go. 존나 좋네. <laughs> どうぞバイバイバイバイ。

韓国すいます。<laughs> いいっっった円100円円んかかね枚ででははは小小銭ばっかくくれれるるすど <laughs> 札<は>マリアにはお札れないの小学生だと思ってるからひどいよ、ね、ひどいと思いませんか 고지니야 사이프가 다메になる다 때. 자, 나시의 사이프는? 도 났지 않을. 마시는 거. <목소리> 연탄. 연탄. 불고기. 불고기. 그리고. 그리고. 김치찌개. 김치찌개. Yes. y yes. e 연탄. 그래. 외세다. <목소리>

김치찌개 나 뭐? 김치찌개 있어요. 여기에 <laughs> 뭐라고? 김치찌개가 여기에 여기에? 안에 있어요 김, 김치찌개가 안에 있어요? 네 많이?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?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? 네 잘했네 잘했네 잘했네, 잘했네. 어디 가요? Hmm?